자, 이백육십, <clears throat> 이백육십육 페이지 이번에 등기 신청에 필요한 정보, 요걸 한번 보시죠. <clears throat> 자, 등기 신청에 필요한 정보는 결론적으로 <clears throat> 등기 신청에 필요한 정보는 이렇게 우리가 하죠. 자, 등기의 진정성을 보장하기 위해서 이렇게 나오죠. 자, 여기에서 대표적으로 등기 권리자, 권리자는 이익을 받는 자입니다. 자, 의무자는 불이익을 받는 자라고 우리가 이미 배웠고요. 그러면 여기에 대해서 의무자, 불이익을 받는 진정성에 보장된다라는 거. 그러면 등기 신청에 필요한 정보는 일단 등기 의무자가 불이익을 확보하기 위해서 우리가 제공해준다. 그럼 여기에서 이제 의무자가 제공하지 않는 권리자들 예외적으로 이걸 몇 개 한번 암기해두면 된다라는 겁니다. 그렇게 한번 그 위에다가 이백육십육 페이지에 정리를 딱 완료해 두시면 됩니다. 그렇게 정리를 해 두세요. 자, 우리가 이제 대표적으로 하나씩 하나씩 분석해 보죠. 바로 일 번의 등기 신청 정보, 이게 신청서입니다. 자, 신청서와 관련돼서는 하나의 건수에 하나의 신청, 그래서 일건 일 신청주의라는 방법이고요. 그래서 거기 일건 일 신청주의, 거기에다 원칙이라고 써놓으세요. 자, 니은에 일괄 신청이라는 부분이 있어요. 이거는 일단은 뭐의 동일성입니다. 등기 목적과 등기원이 동일, 동일 동그라미, 같은 동그라미, 같은 채권 담보를 위해서 소유자가 다른 여러 개의 부동산에 대한 저당권 설정 등기를 신청한 경우 같은 등기소, 같은 동그라미. 등기소의 관할 내에 있는, 관할 내에 있는 여러 개의 부동산에 관한 신청 정보를 일괄하여 제공하는 방법으로 할 수 있다. 자, 간인이라는 것은 대표적으로 뭡니까? 서류, 서류 사이에 도장을 찍는 게 간인이겠죠. 그러면 자, 우리 간인과 관련돼서 여러 명일 때 그중 일 인이 간인하는 방법에 안다 하나 잡아놓고, 다만 정정 그러면 저는 날인, 저는 날인이라는 거, 저는 정정입니다. 그래서 그걸 한번 확보해 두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원칙은 일건 일신청주의, A는 무슨 신청주의다. 일괄 신청으로서 대표적으로 동일성이 유지될 때. 자, 우리가 이제 그럼 신청 정보에는 이번에 필요적 정보사항이 있고요. 그래서 임의적 정보사항이 있어요. 그래서 특히 이백육십육 페이지 밑에 임의적 정보 내용, 이걸 별표 세 개를 딱 해놓으세요.
자, 그러면 필요적 정보 내용과 관련돼서 꼭 확인해 둘 것. 그래서 거기 자, C라는 게 있어요. 등기 권리자가 이 인 이상 경우 공유는 지분을 적어야 되지만 등기할 권리가 합인일 때 지분에 전부 미치죠. 그래서 지분은 따로 기록할 필요가 없어요. 합의라는 뜻만 표시해주면 되겠습니다. 요 C와 관련돼서는 자주 출제되고 있어요. 점검을 다 해둘 필요가 있고요. 자, 등기원인과 연월일. 등기원인과 연월일에 대표적으로서 자주 출제되는 것은 소유권 보존 등기입니다. 소유권 보존 등기는 등기원인과 연월일을 제공하지 않는다. 그 B가 확인해 두시고, 특히 그 B와 옆에 관련돼서 요거 하나 적어놔요. 참고용으로. 자, 진정명의회복 등기와 관련돼서. 자, 진정명의회복 등기는 대표적으로 요거는 등기 원인은 등기 원인은 기록됩니다. 진정명의회복이라고 기록되고, 대표적으로 진정명의회복 등기는 등기 원인 일자는 없다라는 걸 요거 한번 딱 잡아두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소유권 보존 등기는 대표적으로 등기 원인과 연월일을 기록하지 않는다라는 거, 그거 한번 확인해 두셔야 되겠죠. 자, 삼 번의 임의적 정보사항, 요거는 좀 조심해서 다뤄놔야 되고요. 자, 기억의 법에 근거가 있는 당사자의 약정. 자, 등기하면 제삼자의 개기는 힘, 당사 대항력이 발생하겠죠. 자, 임의적 정보 내용과 관련돼서 요거는 자, 제공하려야 한다 이러면 틀리겠죠. 제공할 수 있다 이렇게 나와야 되겠죠. 자, 권리소멸의 약정, 권리 공유물 불분할 특약, 환매 특약. 대표적으로 이제 기간과 관련돼서 지상권의 지료와 관련돼서 조심해서 다뤄놔야 돼요. 우리 지상권, 지역권의 지료는 요소가 아니에요. 대표적으로 요소가 아니죠. 그러니까 임의적 기록사항이라는 거예요. 전세권의 전세금은 요소죠. 그럼 전세금은 기록할 수 있다. 이렇게 나와야 되겠죠. 대표적으로 여기에서 그러면 꼭 두 개를 우리가 잡아줘요. 임의적 정보사항과 관련돼서 밑에 이제 우리가 이제 필요적 정보사항과 관련돼서 필요적 정보사항. 자, 필요적 정보사항에 자주 출제되는 것은 돈입니다. 돈. 돈은 원칙적으로 필요적 정보 내용이 돼요. 눈물의 씨앗이 아니라 대표적으로 소송의 씨앗이니까. 여기에 대한 예로서 지상권의 지료가 있어요. 지상권의 지료는 임의적 정보사항이라는 거. 그러면 돈과 관련돼서는 원칙적으로 필요적 정보사항이다.
자, 임의적 정보사항이 있네요. 대표적으로 요 기간이죠. 기간. 요 기간은 애누리도 없어요. 그래서 언제나 임의적 정보사항이고, 요 기간은 누구한테 맡기라는 거예요. 대표적으로 당사자한테 맡기라는 거예요. 당사자. 당사자를 뭐라고 하느냐. 그래서 우리가 특약과 대표적으로 약정과 합의라는 거. 그래서 특약, 약정, 합의. 요거는 임의적 정보사항. 그래서 이백육십육 페이지 맨 밑에다 요거 꼭 기억해 주세요. 자, 돈과 관련돼서는 원칙적으로 기간은 언제나다. 그러면 우리가 대표적으로 지상권, 지역권에 있어서 지로 마지막 제출, 요거는 임의적 정보사항으로서 요번에 각각 출판사에 많이 출제됐더라고. 그래서 그 뒤와 관련돼서 한번 확인해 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가로 이번에 이제 등기 원인을 증명하는 정보, 대표적으로 등기 원인 증서가 되죠. 자, 등기 원인 증서에서 대표적으로 조-, 조심할 거는 우리가 가족관계 등록사항별 증명서, 요거 조심하셔야 됩니다. 자, 과거에 우리, 우리 등기 원인 증서는 대표적으로 세 가지 요건을 갖출 때만 우리가 등기 원인 증명 정보가 됐었어요. 당사자, 부동산 표시, 등기사항이 기록돼야 됐었고요. 등기원인과 연월일이 기록돼야 됐습니다. 그러면 세 가지 요건 중에 하나만 갖추더라도 등기 원인 증명 정보가 될 수 있다라는 거. 이혼증서라든지 가족관계 등록, 특히 여기에서 조심할 거는 가족관계 등록 사항별 증명서도 대표적으로 당사자가 있죠. 그래서 등기 원인 증서가 될 수 있다. 그래서 가족관계 등록. 자, 이번과 관련돼서 이제 계약서의 검인 부동산 등기 특별조치법에 규정을 해놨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이번과 관련돼서 검인계약서와 관련돼서 그 기억을 이렇게 해놓으라고 그랬죠. 자, 검인계약서는 우리가 이제 포인트가 계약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거기 이 번 옆에다가 원칙이라고 써놔요. 자, 원칙은 계약이어야 돼요. 계약이어야 됩니다. 계약이다. 그러면 이 단계는 이제 소유권 이전이라고 그랬죠. 소유권 이전이어야 됩니다. 소유권 이전. 자, 삼 단계는 이제 부동산이어야 돼요. 부동산. 자, 부동산 중에서도 대표적으로 이제 토지와 건축물 매매. 토지와 건축물 매매는, 토지와 건축물 매매는 제외가 됩니다. 매매는 제외가 돼요. 그러면 요걸 이제 우리가 싹 통과를 해야 돼요. 자, 첫 번째 계약이어야 되고, 소유권 이전이어야 되고, 그럼 부동산이어야 되고, 부동산 중에서도 토지와 건축물 매매는 제외된다. 이거는 대표적으로 자, 부동산 거래 신고 필증의 대상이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그러면 대체적으로 이제 계약, 소유권 이전 부동산, 토지와 건축물 매매는 제외다. 여기에 대해서 그러면 원칙이 있으면 대표적으로 뭐가 있을까요? 예외적인 측면이 있죠. 그래서 예외. 그래서 판결서라는 게 있어요. 자, 판결서나 그 조서입니다. 판결서나 그 조서들은 우리가 반드시 제출해 줘야 돼. 그래서 특히 이걸 조심해 줘야 됩니다. 그래서 검인계약서 공식이 딱 요 정도는 우리가 원리를 기억해 두셔야 된다라는 거. 자, 검인을 요하는 경우 대표적으로 이제 계약, 그래서 소유권 이전, 요게 딱 나와 있네요. 자, 특히 집행유예 판결서와 각종 조서, 요걸 특히 별표 새겨놓고 반드시 기억해 둘 필요가 있어요. 자, 검인을 요하지 않는 경우, 등기원인의 계약이 아닌 경우, 공매, 경매 계약이 아니죠. 대표적으로 상속, 취득시효, 진정명의회복 등기 줄거놓고요. 소유권 이전 등기 아닌 소유권 이전의 가등기, 이건 안 되죠. 본등기 검인을 제출해야 되고, 소유권 말소 등기도 이전 등기가 아니니까 제공할 필요가 없고요. 계약의 일방 당사자, 국가 또는 지방자치단체인 경우 진정성이 확보되니까 대표적으로 검인계약서의 대상이 될 수 없다. 자, 토지거래가구에서 토지거래허가증을 제출하면 토지금인계약서를 제출할 필요가 없어요. 자, 부동산 거래신고, 그 다음에 주택거래신고 한 경우는 이거는 검인을 받은 것으로 제출을 가름하기 때문에 제출할 필요가 없다. 검인권자는 형식적 심사주의, 여기에서 확인해 주시고, 여기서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집행문 판결서 그 조서라는 거. 그래서 판소리, 개소리, 이렇게 이제 판결서 그 조서는 검인을 요한다라는 거. 그래서 계약서의 검인과 관련돼서 그러면 이렇게 이제 딱 정리해 두시고 마무리를 좀 해달라는 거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 자, 가로 삼 번에 이제 등기의무자의 등기 필정보. 그러면 등기의무자의 등기 필정보와 관련돼서 우리가 한번 보죠. 자, 등기의무자의 등기 필정보는 첫 번째 원리 그 옆에다 하나 써놓죠. 첫 번째. 자, 등기의무자입니다. 자, 등기의무자 그 제공해 주겠죠. 그러면 등기의무자가 없으면 대표적으로 제공할 필요가 없다는 논리가 성립이 되고요. 자, 등기의 진정성이 보장됐다. 대표적으로 제공할 필요가 없죠. 수용등기라든지 관공서 촉탁등기라든지 이런 것들은 제공할 필요가 없다라는 거죠. 그래서 제공 X죠.
자, 판결에 의한 등기입니다. 자, 판결에 의한 등기는 진정성이 확보되니까 원칙적으로 제공할 필요가 없고, A적으로 요거죠. 바로 성수한 등기 의무자. 자, 이거는 반드시 해달라고 누누이 이야기했어요. 성수한 등기 의무자. 요거는 반드시 제공해 줘야 됩니다. 요거 조심해서 다뤄놔야 돼요. 자, 그래서 이렇게 한번 정리해 두시면 됩니다. 자, 가로 삼 번의 등기 의무자의 등기 필정보. 그러면 여기에서 우리가 조심할 것, 특히 또 한번 삼 번을 한번 보시죠. 동그라미 삼 번. 자, 등기 필정보의 제공을 요하지 않는, 않는 경우 찾았죠. 특히 디귿, 판결에 의한 등기, 단, 크게 단강편 딱 끊어요. 성수한 등기 의무자가 단독으로 신청한 경우는 등기 필정보를 제공해야 된다. 요거 한번 확인을 해 두시면 됩니다. 자, 나머지에 대해서는 우리가 뭐 크게 문제될 건 없어요. 자, 그 다음에 가로 사 번에 일 장 넘겨보시죠. 이백육십팔 페이지입니다. 자, 인감증명서가 있네요. 인감증명서와 관련돼서 가로 안에 봐봐요. 방문 신청에 한해서. 그래서 방문 신청의 경우. 그러면 인감증명은 대표적으로 전자신청에는 적용이 없어요. 공인인증서 제도라는 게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백육십팔 페이지 인감증명과 관련돼서 몇 개 점검해 보자고요. 자, 인감증명과 관련돼서는 뭐 우리 요렇게. 자, 이게 공식이에요. 인감증명 나왔다. 자, 인감증명 등기 의무자 거 제공해 주겠죠. 불이익을 받기 때문에 서류가 위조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대표적으로 이렇게 한번 적어보라고 그랬죠. 자, 원래 소유권 명의인 등기 의무자만 인감증명을 제공하게 돼 있어요. 그래서 원래 집주인이 등기 의무자. 그러면 아닌 것을 찾아봤더니 대표적으로 이런 것들이 있다라는 거예요. 어떤 것들이 있죠? 자, 갖고 소유권, 얼굴은 예, 소유권 이해 권리. 자, 소유권 이해 권리, 말소 등기가 있더라 이거예요. 그래서 말소 앞에 소유권 이해 권리. 이때는 인감증명을 제공할 필요가 없다라는 거예요. 자, 소유권 이해 권리의 말소와 관련돼서 대표적으로 뭐가 있었죠? 감액 등기가 있었죠. 그래서 감액. 감액 등기는 말소 등기와 같죠. 그러면 전세금 감액 시에 인감증명을 제공해야 된다. 이러면 틀립니다. 그래서 아까 설정은 설정, 정액이었죠. 정액은 설정, 연장은 설정, 정액은 감액은 뭐예요? 감액은 말소, 단축은 말소 등기와 권리자 의무자와 동일하죠. 자, 소유권 이외의 권리 이전 등기 따져봤더니 어떠는 설명할 필요가 없네요. 그러면 소유권 이외의 권리의 등기가 대표적으로 무슨 등기예요? 알고 봤더니 부기등기다. 그러면 부기등기는 인감증명을 제공할 필요가 없다라는 거. 그래서 지문에 그러면 일단은 그러면 말소라는 단어와 이전이라는 단어를 잡아서 앞에를 따져보는 연습을 하는 것도 아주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정리해서 틀을 마련해놔요. 자, 제공을 요하는 경우가 있고 제출을 요하지 않는 경우. 자, 이백육십팔 페이지 요약집 맨 위에 B. 제한물건의 이전, 이전 동그라미, 말소 동그라미. 그래서 제한물건의 이전과 말소는 제공할 필요가 없고, 저당권 설정 등기 앞에 지상권을 목적으로 그럼 부기등기네 인감증명을 첨부할 필요가 없다라는 거. 그거 한번 잡아둘 필요가 있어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뭐예요? 그럼 니은과 디귿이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협의 분할에 의한 상속 등기를 신청한 경우 협의 분할입니다. 자, 분할 협의서에 날인한 상속인 전원의 인감증명을 우리가 제공해 줘야 되고, 상속 포기 상속서와 관련 협의 분할서에 이조 협의 분할서가 이조 될 가능성이 있으니까 협의 분할자의 전원의 인감증명을 제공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자, 위험의 등기 신청에 제삼자의 동의 승낙을 증명하는 정보 첨부하는 경우, 자, 동의서, 동의서와 대표적으로 승낙서가 위조될 가능성이 있으니까 동의자 승낙자의 인감증명을 첨부해야 된다는 거죠. 그러면 인감증명은 대표적으로 서류의 진정성을 되살려 놓기 위해서 한다라는 걸 의미를 잡아둘 필요가 있어요. 자, 이번에 제공을 요하지 않는 것, 단독 신청, 의무자가 존재하지 않는 것, 소유권 보존, 판결 상속, 관공서가 등기 의무자로서 등기를 신청한 경우 촉탁 제공할 필요가 없죠. 자, 디귿과 관련돼서 대표적으로 니, 미음 비읍 시옷에 해당하는 전원이 공정증서인 경우, 그래서 공정증서, 인감증명을 제공할 필요가 없어요. 자, 인감증명의 유효기간은 뭐냐? 바로 삼 개월 형광펜 쳐놓고요. 자, 법인 등기부 등초본, 주민등록 등초본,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대장등본의 유효기간 삼 개월입니다. 그래서 법주되죠. 법인 등기부에서 법, 주민등록, 주민등록 등초본 유효기간 삼 개월, 그 다음에 대장등본 유효기간 삼 개월. 그러면 인감증명도 삼 개월이 됩니다.
자, 니은과 관련돼서 매매를 원인으로 소유권 이전 등기 신청의 경우는 매수자 전에 매수, 매수자 표시가 기록된 부동산 매도인 인감증명을 첨부해야 되나 그에는 용도 구분이 없다라는 것. 그러면 매도용을 제외한 나머지, 매도용은 매도용을 써야 돼요. 매도용을 딴 데는 이용할 수 있다라는 것. 그래서 인감증명 유효기간은 삼 개월이라는 것. 자, 그 다음에 매도용을 제외한 나머지 용도는 폐기가 됐다라는 걸 확인해 줄 필요가 있어요. 그러면 인감증명과 관련돼서 대표적으로 원래 소유권 명의인 등기 의무자 이렇게 한번 잡아주시면 아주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가로 오 번에 제삼자 허가 등의 승낙을 증명하는 정보. 이것도 무슨 성을 확보하기 위해서? 예, 진정성을 확보하기 위해서 제공하겠죠. 자, 여기에서 대표적으로 이제 토지거래 허가서라는 거예요. 토지거래 허가서는 대표적으로 이제 유상계약입니다. 자, 유상계약, 유상예약이죠. 대가성이라는 거죠. 그래서 소유권, 소지, 그래서 소유권과 지상권에 한해서 우리가 대표적으로 제공해 줍니다. 그래서 유상계약, 그 다음에 소유권, 지상권. 그럼 임차권은 포함되지 않죠. 그러면 임차권 설정 등기 시 토지거래가구에서 토지거래가증을 첨부한다. 이놈은 X가 된다라는 거. 그래서 자, 토지거래허가서와 관련돼서 그렇게 한번 정리해 줄 필요가 있어요. 자, 제공을 필요로 없는 경우, 없는 경우. 자, 일 번을 보죠. 증여 무상계약이야. 증여 제공할 필요가 없고, 신탁법상 신탁, 명의신탁의 해지, 상속, 유증, 진정명의회복, 취득시효 완성. 그래서 대표적으로 얘네들은 계약이 아니죠. 그래서 제공할 필요가 없다라는 거. 그래서 대표적으로 증여라든지 증여 유상계약이 아니죠. 신탁법상의 신탁, 즉 대가성이었고요. 명의신탁 해지, 상속, 유증, 진정명의회복, 그 다음에 취득시효 완성. 자, 가등기 겸 본등기 경우. 가등기 이미 제출해놨으니까 본등기는 첨부할 필요가 없습니다. 자, 토지거래허가구로 지정되기 전 계약을 체결한 경우, 지정되기 전에 계약을 체결한 경우, 그때는 뭡니까? 제공할 필요가 없고요. 자, 등기 신청 전 토지거래가구역에서 해제됐대. 해제됐다면 확정적으로 유효됐죠. 그러면 토지거래허가증은 첨부할 필요가 없다. 그래서 이백육십삼 페이지 토지거래허가서. 요거와 관련돼서는 다시 한번 이렇게 한번 기억을 해두세요. 자, 토지거래허가서는 대표적으로 요 거래라는 게 포인트예요. 요게 대가성이라는 의미로 가져와요. 대가성이라는 것은 대표적으로 유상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유상, 그 다음에 대표적으로 계약과 예약에 한해서, 계약과 예약에 한해서 우리가 제공해 줘야 된다는 거. 유상, 예약과 계약. 대표적으로 권리는 뭐냐면 바로 소유권과 대표적으로 지상권에 한해서 우리가 제공해 준다라는 거. 그래서 유상, 계약, 계약 이렇게 한번 딱 잡아둘 필요가 있어요. 토지거래허가증.
자, 이번에는 오른쪽 이 번에 농지 취득 자격증명이 있네요. 자, 농지 취득 자격증명과 관련돼서는 바로 취득이죠. <clears throat> 취득이는 대표적으로 뭡니까? 취득은 계약이라는 겁니다. 자, 유상이든 무상이든 괜찮아요. 유상, 무상 괜찮습니다. 자, 대표적으로 이제 소유권 이전이어야 되고요. 그래서 소유권 이전이어야 되고, 이전이어야 되고. 자, 대표적으로 이제 여기 농지를 계약해야죠. 농지 계약이어야 되겠죠. 그래서 농지 취득 자격증명에서 취득 그러면 계약. 계약은 대표적으로 유상과 무상 잡아놓고, 그러면 우리가 농지 취득 자격증명 한번 보죠. 계약 또는 단독행위. 즉 유무상 불문합니다. 소유권 이전 등기, 이전 등기라는 거예요. 자, 제공해야 되는 거 우리가 나와 있고, 제공할 필요가 없는 경우가 나와 있네요. 자, 상속, 계약이 아니죠. 합병, 취득시효 완성, 취득시효 완성, 공유물 분할, 그 다음에 경락, 진정명회복 줄쳐놓고요. 수용 등을 원유라는 소유권 이전 등기. 자, 비원의 국가나 지방자치단체가 농지를 취득하여 소유권 이전 등기를 신청한 경우, 그때는 제공할 필요가 없고요. 자, 토지거래허가구역에서 토지거래허가를 받은 경우, 이때는 농지취득자격증을 따로 제공할 필요가 없어요. 자, 가등기. 가등기는 계약이 아니라 예약이거든. 특히 가등기 줄지 말고 제한물건의 설정은 제공할 필요가 없어요. 소유권 이전에 한해서니까. 그래서 농지취득자격증명과 관련돼서 그 정도 딱 정리해 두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인감증명과 관련돼서 이렇게 한번 포맷을 우리가 잡아놓고요. 자, 토지거래허가서 이렇게 정리해 놓고 농지취득자격증명 이렇게 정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육 번 등기권리자의 주소 증명정보. 자, 주소 증명정보 줄쳐놓으세요. 형광펜 앞에 등기권리자 형광펜 쳐놓으세요. 자, 주소 증명 정보는 누구 거? 등기 권리자 거 제공해 준다라는 거예요. 왜 권리자 거 제공해 주냐? 이미 의무자는 등기부에 기록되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그러면 등기 권리자의 주소를 증명한 밤, 작년에 이제 이십칠 회 때 한 개의 지문이 출제가 됐죠. 자, 일 번에 등기 권리자가 새로 등기 명인이 되는 경우, 그래서 거기 형광펜 딱 꺼놓고 등기 권리자인 것, 제공, 보존, 설정, 이전의 가등기. 다만, 다만 동그라미 소유권 이전 등기입니다. 자, 소유권 이전 등기와 관련돼서는 대표적인 권리자도 제공할 뿐더러 의무자도 제공해 준다는 거예요. 세금 문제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징세확보 차원에서 그렇죠. 그래서 소유권 이전 등기 형광펜 신청한 경우는 쌍방의 주소 증명 정보를 제공해야 되고, 판결에 의해서 권리자가 단독 신청하거나 경매 또는 공매 처분으로 인해서 관공서의 촉탁의 경우도 등기 권리자 것만 제공한다. 이렇게 나와 있죠. 자, 그럼 결론적으로 우리 소유권, 소유권 이전 등기를 신청하는 경우 요거 조심해야 돼요. 그것만 우리 특히 조심해놔야 돼요. 요 이 번이 이십칠 회 때 지문으로 출제해서 이 점 오 점짜리가 됐습니다. 자, 가로 육 번과 가로 칠 번은 묶어요. 칠 번도 대표적으로 주민등록번호, 그래서 자연인이라고 써놔요. 주민등록번호 자연인. 부동산 등기용 등록번호, 요거는 법인 등입니다. 그러면 자연인은 주민등록번호를 제공하면 되고, 자, 법인은, 법인은 주민등록번호가 없으니까 부동산 등기용 등록번호를 제공받아 등기를 신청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에서 등기 권리자 형광펜 쳐놔요. 주민등록번호가 없는 경우 부동산 등기용 등록번호를 부여해줘야 된다. 그래서 우리 주민등록번호와 관련돼서 그렇게 연결이 되기 시작하죠. 자, 국가 또는 지방자치단체, 국제기관, 외국정부, 국토교통부 장관 줄쳐놓고요. 주민등록번호가 없는 재외국민, 그래서 제, 그래서 제 동그라미, 대법원에서 대법원 소재지 관할 등기소 등기관, 제대. 자, 법인, 법인은 대표적으로 외국법인, 법인 다 포함됩니다. 그래서 법인의 주된 사무소, 관할 등기소 등기관이, 그래서 법인, 그래서 법주, 법주, 경주, 법주. 법인 아닌 사단, 재단은 대표적으로 시장, 군수, 구청장, 외국인은 외출, 그래서 출입국, 요렇게 이제 한번 잡아둘 필요가 있어요. 근데 요 부동산 등기용 등록번호는 우리 이십칠 회 때 단독 문제로 출제가 됐어요. 그러니까 그래도 이렇게 한번 숙제해 놔야 돼요. 자, 등기 권리자, 주소 증명 정보와 부동산 주민등록보다 부동산 등기 등록번호는 대표적인 등기 권리자가 제공해준다. 자, 대표적으로 자, 국가 또는 지자체는 국토교통부 장관, 자, 재외국민은 제대, 대법원, 제대, 경주법주, 법주, 주된 사무소, 법인, 법주, 법인 아닌 사단은 시장, 군수, 구청장, 외국인은 외출, 이렇게 한번 잡아둘 필요가 있어요. 그러면 우리가 여기에서 대표적으로 등기 신청에 필요한 정보는 진정성을 보장하기 위해서 제공하지만 의무자, 그러면 등기 권리자가 제공해주는 것, 신청인의 주소 증명 정보과 그 다음에 주민등록번호, 부동산 등기용 등록번호는 대표적으로 등기 권리자 것, 그래서 그렇게 의미를 잡아두시면 되겠습니다. 가로 팔 번의 토지, 임야 또는 건축물 대장 정보, 그 밖에 부동산 표시를 증명하는 정보, 보존, 부동산 표시, 멸실, 소유권 이전 등기. 우리나라는 우리 대장과 등기부가 상호 이원화되어 있기 때문에 일치시키기 위해서 그렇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가로 팔 번 확인해 줄 필요가 있고요. 자, 구 번의 건물의 도면 지적도, 부동산 토지 일부, 일부 동그라미, 용익권 설정 등기는 도면을 첨부해 줘야 됩니다.
자, 한 필의 토지 수필장에 수동의 건물이 있는 경우 건물의 소유권 보존 등기, 구분 건물의 소유권 보존 등기, 대표적으로 건물의 분할 또는 구분 등기의 경우 제출해줘야 되겠죠. 자, 법인 아닌 사단 재단의 등기 신청 시 첨부 서류. 그러면 법인 아닌 사단 재단과 관련돼서 대표적으로 박찬호 장학회, 우리가 대표적으로 박찬호 장학회, 밀양박씨, 그 다음에 밀양박씨, 구로동 조기축구회. 여기서 제일 많이 출제되는 것은 우리가 특히 정관 그 밖에 규약도 있는데 대표적으로 법인, 대표자 쭉 나와 있죠. 그래서 삼 번에 보죠. 자, 사원총회 결의가 있음을 증명하는 정보 찾았어요. 그럼 법인 아닌 사단이 등기 의무자로 한정한다. 그래서 등기 의무자 이십육 회 때는 요 등기 의무자를 등기 권리자로 고쳐서 확인을 해놨었죠. 그러면 여기와 관련돼서 대표적으로 그러면 등기 신청에 필요한 정보는 불이익을 받는 진정성을 확보하기 위해서 제공해 준다고 생각하면 돼요. 아까 권리자 제공해 주는 거 바로 신청인의 주소 증명 정보와 자, 주민등록번호와 부동산 등기용 등록번호는 등기 될 사람이 제공해 줘야 되겠죠. 그래서 등기 권리자가 되겠습니다. 자, 우리가 이제 이번 시간에 우리가 배웠던 게 이제 등기 신청에 필요한 정보 많이 출제되지는 않으니까 그런 포인트를 잡아서 딱딱딱 숙지해 두시면 되겠습니다. 하여튼 이번 주도 우리 등기 신청에 필요한 정보부터 지금 정보부터 우리가 전 시간에는 공동 신청과 관련돼서 권리자 의무자 따져봤죠. 그러니까 티끌모아 재산이라고 그렇게 딱 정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백칠십 페이지 제삼 절 등기 신청에 대한 등기관의 처분. 이거는 우리 다음 시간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여튼 힘내시고요. 화이팅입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